유리야, 고구마 치즈볼이야.
야, 안 채서 먹여야지.
어, 이렇게 먹어.
소화 잘 안 돼.
조금씩 주잖아. 먹고 있니? 잘?
야, 근데 이거 못 씹어 먹는데 먹어도 돼?
조금씩 주잖아, 그래서.
이빨 없는 할아버지가 먹는 것 같아. <laughs> 귀여워.
맛있어? 오, 잘 먹네.
이거 봐. <laughs> 표정.
씹고 있는 거야? 맛있어? 뭐, 나름 씹어 먹는 것 같은데?
씹긴 뭘 씹어, 뭐.
아, 아그작 아그작 하잖아. 그래서 치즈는 그냥 다 삼켰거든.
표정 봐. 야, 이빨 없어가지고 잇몸으로 씹는 것 같아.
또 달라고?
귀여워. 표정 봐.
다 먹으면 쳐다본다?
야, 왜 그러고 먹냐?
봐봐, 다 먹으면 날 쳐다본다. 안 주면 어떻게 되지?
뭐 어떻게 되는 거야? 어떻게 되는 거야? 가만히 있겠지 뭐.
울진 않네?